네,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일단 오늘 좀 틀려진 게 있죠. 로지 이제 숙제가 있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숙제를 할지 안 할지. 뭐 상황 봐가지고 숙제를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고요. 저는 지금 8시 25분 지금 출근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할지 모르겠고요. 일단 버스를 타고 어디에요? 미금역 들렸다가 정자역에서 첫 콜을 타고 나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오늘 역시도 패턴 자체는 외곽 포인트를 좀 돌다가 수도권 쪽으로 들어가는 형식으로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일상으로의 회복 자체가 상당히 진행이 잘 되고 있어요, 요즘. 예, 오늘 확진자도 이제 몇천 명대로 떨어지고, 앞으로 이제 뭐 콜을 잡기는 상당히 수월할 텐데, 여러분이 이제 그 시간 안에 얼마만큼 효율을 올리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고요. 차츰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고요. 첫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안녕하세요. 네, 첫 콜 잡았습니다. 예, 첫 콜 뭐 정자동에 들어오자마자 잡았고요. 영통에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영통에 가는 콜을 잡았고, 요 콜 타고 영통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정자동에서 잡는다 그랬더니 정말 잡긴 잡네요. <laughs> 좀 이따 뵐게요. 네, 첫 번째 콜 도착했습니다. 도착했고요. 지금 여기는 어디냐? 네, 망포역 바로 뒤쪽이에요. 망포역 바로 뒤쪽이고, 기사분들이 좀 있긴 있네요. 뭐 시간적으로는 되게 빨리 왔어요. 예, 짧게 운행할 수 있으면서 이 시간 치고 뭐 36,000원 정도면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콜 마무리 했고요. 일단은 속전속결로 요거다 싶으면 바로바로 움직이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영상에도 올렸지만 지금 이 시간만큼은 여기도 이제 매일 콜포인트가 되지만 늦은 시간에는 업소들이 많은 그런 데가 이제 콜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데가 이제 콜 잡기가 상당히 수월하다는 거죠. 여기 이제 망포 옆에 이제 영통역, 그 다음에 저쪽 예전에 말씀드렸던 망포 행정복지센터, 이런 곳에서 이제 콜이 많이 울리죠. 지금 일단 뭐 콜이 어떤 콜이 울릴지 또 볼게요. 마음에 드는 콜이 있으면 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여기 좀 기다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구미도. 예. 이거 좀 참을게요. 예, 콜은 많이 올라오니까. 예, 좀 이따가 두 번째 콜 잡고 여러분 앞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콜 바로 하나 잡았어요. 평택 서정동 한번 가볼게요. 서정동이 어떤지 서정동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한테 전화 드려야 되니까요. 서정동 가서 뵙겠습니다. 네, 두 번째 콜 하고 도착을 했어요. 했는데 뭐 오는 시간은 상당히 짧았는데, 여기가 이제 그 어디냐면 송탄역 이쪽으로 고개 넘어가면 그 부대 앞이에요. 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서정이랑은 틀린 곳입니다. <laughs> 그래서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비가 오기 시작해가지고 이럴 때는 진짜 메인 콜 포인트만 다녀야 되는데 <laughs> 어떡하겠습니까? 뭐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된 걸. 그래도 뭐 시간적으로 한 30분 운행하면서 5만 원짜리면 괜찮죠. 괜찮은데, 여기서 일단은 메인 콜 포인트로 가는 콜을 무조건 잡아야 되는 건데, 고덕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콜이 좋은 콜이 많잖아요. 진짜 고덕오고 가까운 그 적인지 알았어요. 예, 서정리역 바로 지나가면 고덕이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송탄하고 더 가까운 곳이에요. 송탄, 그러니까 송탄역 여기 있잖아요. 예, 송탄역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부대 정문, 제가 근무하던 곳이거든요. <laughs> 서정리 좀 보고 잡아야 되네. 아씨, 큰일이네. 고덕을 갔어야 되는데 <laughs> 고덕 이외에는 콜이 없네요 지금. <laughs> 어찌됐든 간에 세 번째 콜, 뭐 이런 상황 뭐 하루 이틀 겪나? 예, 세 번째 콜 잡고 여러분 앞에 또 나타나도록 할게요. 네, 비가 오는 관계로 지금 장소는 상당히 안 좋거든요. 안 좋은데 세 번째 콜을 여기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영통으로 가겠습니다. 에이, 참나. 예, 영통 가서 뵐게요.
네, 세 번째 콜 도착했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상현역 주위에 있는 아파트 중에 제일 위치가 안 좋은 곳입니다. 알고 왔어요. 여기는 알고 왔어요. 일단 빠져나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었고, 여기 서정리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조금 착각한 것이 너무 착각했죠. 예. 서정리 역어고 건너편 고덕을 착각하고 갔기 때문에 <laughs> 참나 이런 경우가 있네요. 아, 비도 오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메인 포인트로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비도 오는데 또 한참 걸어야 돼요. 저 밑으로. 일단은 뭐 답이 없죠. 이 근처에서는 상현역이 그나마 제일 가까운, 지금 여기 찍히는 데가 이상한 데 찍히네. 연원마을로 찍히네요. 예. 상현역이 영통 하동인데 여기 상현역이 제일 가까운 콜포인트이기도 하고요. 여차하면 여기서 이제 이 요즘 신분당선이 좀 늦게까지 다니죠. 뭐 1시간만이든 뭐 40분 후에 네 번째 콜을 타더라도 여차하면 이제 판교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겠죠. 비가 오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는 메인 콜 포인트가 콜 단가라든지 모든 것이 최고인데 서정리를 착각하는 바람에 저는 고덕이라 아니면 서정리역 근처로 갈 생각으로 그걸 잡았었는데 지금 뭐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까 어쩔 수 없죠. 일단 상현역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능하면 여기서 콜을 잡아서 움직이는 게 최고이기 때문에.
네, 비가 넘어오는 관계로 어쩔 수 없이 더빙에 들어갑니다. 예, 실시간으로 계속 하려고 했는데 이 카메라가 적게 생겼어요. <laughs> 비가 되게 많이 왔죠. 그래서 저는 이제 삼평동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 삼평동이 그나마 이제 메인 포인트고, 비가 와가지고 콜이 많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메인 콜 포인트인 가까운 서울로 들어가려고 했어요. 서울로 들어갔다가 뭐 콜 단가가 괜찮은 걸 잡고, 뭐 이제 지금 이제 이 세 콜 뺏기 못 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가도 필요하고 착지도 필요한 시기였습니다. 시기였고, 기사님들 같은 경우는 뭐 별로 없었어요. 별로 없었고, 이제 콜이 울리는 게 이제 그 동네 빙바리 수원이라든지 다시 내려가는 거, 이 시간만큼은 그래도 이제 메인 콜 포인트로 좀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뭐 수원 인계동이라든지 인계동 뭐 이런 데 괜찮죠. 비 오는 날 같은 경우는 매일 메인 콜 포인트 같은 경우는 밤새 울리니까, 특히 이제 강남 같은 경우는 아마도 콜이 좋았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강남을 계획을 잡고 움직이긴 움직였지만 어찌됐든 간에 강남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렇게 더빙을 나가고, 그래서 이제 삼평동에 들어가서 콜을 좀 몇 개 봐요. 몇 개 보는데 이제 그 착지도 좋고 단가도 좋은 게 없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죠. 당연히 모든 기사님들의 소망이죠. 근데 이제 뭐 착지나 단가 둘 중에 하나 이제 맞는 게 있으면 또 뭐 다산동을 갈 수도 없는 일이고요. 뭐 35,000 포인트. 뭐 단가도 이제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죠. 4만 원대 콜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많기 때문에 아예 뭐 단가가 이제 뭐 5만 포인트라든지 6만 포인트라든지 이 정도의 단가면은 또 이제 착지가 좀 안 좋더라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뭐 운행 시간이 적당하다고 하면. 저시간 뭐 비 오는 날인데 그 서정리 들어가서 광교 나온 거 거기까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상현역에 이제 콜이 없었다는 거. 상현역에서 콜을 좀 받쳐줬으면 좋았는데, 근데 향남이 올라와요. 제가 이제 한때 향남을 되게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간 적도 있죠. 너무 간만이라 가지고 향남을 한번 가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향남에 갔는데 일단은 제가 미숙자잖아요. 숙제를 못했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로지콜이 그나마 좀 믿을만한데, 그래서 이제 내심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콜 자체가 없고요. 오늘 월요일인데다가 비가 오니까 되려 이제 역효과가 난 것 같아요. 뭐 물론 이제 업단가나 좋은 콜을 타신 분도 계시겠지만 역효과가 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휴일 그 다음 날이라서 생각외로 그렇게 콜이 이 외곽 지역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향남 같은 경우는 카카오 콜은 완전 전멸이었고, 그 다음에 로지콜 같은 경우도 이제 들어가자마자 콜이 하나 올라오는데 제가 떨어진 곳은 여기 이제 그 터미널, 향남 터미널 있는 곳이에요. 여기 1지구하고 2지구가 있죠. 롯데시네마 같았으면 아마도 그런데 로지콜을 잡기가 힘들었을 텐데 들어가자마자 오산이 보여가지고 바로 찍었는데 잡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누르려다 보니까 롯데시네마 부근이에요. 그리고 비가 오다 보니까 또 이동성이 좀 힘들죠. 여러분 여기도 지쿠터가 있어가지고 1.6km 정도면 그냥 지쿠터 타고 가면 되는데 비가 워낙 많이 왔습니다. 워낙, 워낙 많이 왔기 때문에 바로 이제 배차 바퀴를 눌렀어야 되는데 누르기가 힘들더라고요. 예. 35,000원짜리 오산대 쪽으로 가는 건데, 오산대역 쪽으로 가는 건데, 뭐 착지가 그렇게 좋다 안 좋다 떠나가지고 지금 여기 향남에서 빠져나가는 게 일단 급선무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런 분위기였고, 뭐 로지도 숙제도 안 했고 불안한 마음도 있었고, 솔직히 얘기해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아무리 저가지만, 그런데 이제 실적으로 그 향남에 들어가서 한 세 번은 카카오 찍고 나오고, 구문천이나 이런 쪽에서 카카오가 많이 뜨거든요. 그래서 내심 자신이 있었는데 또 요걸 자동을 주더라고요. 3번 5단지인데 단가는 35,000원 정도 나왔으면 딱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단가는 떨어지지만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나마 로지 콜마너 아이콘이 있으면은 또 연계라든지 또 로지 콜마너 아이콘 강세 지역에 가서 상당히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숙제가 생겼지만 숙제는 자배지를 못 놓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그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010-4257-5600으로 전화 주십시오. 예, 광고였습니다. 이 와중에 로지 숙제가 생겼는데 광고가 나가요. 예, 뭐 어찌됐든 간에 사용할 때가 있으니까 많이 이제 마음적으로 위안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3번이 그런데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걸리더라고요. 향남에서 27분인가 밖에 안 걸렸습니다. 비가 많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27분인가 밖에 안 걸렸고, 3번에 들어가니까 3번도 또 이제 8위를 날리고 있는 겁니다. 예, 안양 전체가 8위를 날리고 있는데 그나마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예, 망월동 하남이 올라와요. 하남이 올라와서 요걸 이제 여섯 번째 콜 타고 가는데, 하남을 가면서 저는 생각한 게 여기서 이제 택트를 해가지고 청담 쪽으로 나가서 청담에서 집으로 복귀하는 콜을 타든지, 제가 하는 집 있잖아요. 강남에 들어가면. 그리고 비가 오기 때문에 콜은 무한 그 5, 6시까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날은. 근데 택시도 없고요. <laughs> 모든 게 이제 계획이 어그러져서 결국은 그 하남 같은 경우가 상당히 콜이 안 좋아요. 좀 있으면 뭐 우리 특파원이 얘기해 줄 겁니다. 그래서 아무 사연 없이 1시간 30분을 죽고 미사에서 퇴근 준비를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야탑에 가는 그 버스가 있어요. 버스가 있어가지고 그게 5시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걸 타려고 정류장에 앉아있다 왔습니다. 예, 우리 이제 뚜벅이오 특파원 말씀 들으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빙으로 중간에 잠깐 올려요, 여러분.
네, 지금 여기는 하남이에요. 하남이고 시간은 4시 46분. 방금 이제 영상에서 보셨듯이 3번역 같은 경우도 콜이 없어서 하남 하나 떠가지고 이제 하남에 들어왔어요. 하남에 들어왔지만 하남은 4단계가 있던 없던 간에 <laughs> 요즘 상당히 평일날 들어오면 상당히 실망스러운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사실은 이제 도착하자마자 서울 택트를 해가지고 강남에 나갔다가 강남에서 복귀콜을 잡고 집에 갈 생각을 했었는데 서울 택시도 별로 없더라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월요일날 이제 비가 오다 보니까 특별하게 메리트가 있는 날은 아니었어요. 저 역시도 맨 처음에 대리일 시작할 때 비 오는 날은 업단가도 많이 뜨고 그래서 상당히 좋아했었는데, 요즘 비가 오면은 되려 이제 이동성이 상당히 어렵잖아요. 요즘 또 이제 제가 킥보드 같은 거 공유킥 많이 타고 움직이는데 이동성이 어렵다 보니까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선택의 여지가 없는 그런 지역을 갔던 것 같습니다. 삼평동에서도 향남 같은 경우 제가 몇 번씩 가서 이제 콜을 잡고 나오고 그랬기 때문에 삼평동에서 향남이 이제 콜 단가를 둘째치고 향남을 좀 한번 내려가 보고 싶었어요. 4단계가 끝나면서 어떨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내려갔는데 정말 별로였죠. <laughs> 정말 별로였어요. 그리고 이제 로지 제가 미숙자 숙제를 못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화장실 들어갔을 때 이제 그 밑을 닦으면은 좀 찝찝한 느낌 들 때 있죠. <laughs> 아, 이렇게 지저분한 얘기로 이렇게 비교를 해도 될래나? 예, 괜찮죠? <laughs> 우리 내추럴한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뭐 매출 같은 경우는 한 26만 원 정도 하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이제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업단가를 탄 것 같지도 않고, 역시 이제 가면 갈수록 단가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뭐 일단 또 요번 주, 저번 주 같은 경우는 12시 제한이 풀린 첫 주였고, 이 두 번째 주는 또 어떻게 전개가 될지 몰라요. 우리는 이제 상황이 매일 틀리니까. 그리고 이제 기사님들 또 개인마다 또 이제 그 오늘은 정말 신들린 듯이 타신 분도 계실 거고, 저같이 이렇게 뜨뜻미지근하게 타신 분도 계실 거고, 또 때로는 폭망을 하신 분도 계실 거고. 삼평동에서 제가 향남을 간 것 자체가 다시 되돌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향남을 간 것 자체가, 그 선택 자체가 제대로 된 건 아니죠. 예, 거기서부터 이제 3번 올라왔다가 3번에서 이제 망월동 여기 이제 미사 온 곳까지 하면은 그렇게 특별하게 <laughs> 재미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 미사에서 또 그 판교역으로 가는 버스가 있어요. 3000번 버스가 5시에 나와가지고 그냥 이제 그 청담동에 나가는 택시도 못 타고 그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로 복귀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영상은 지금 비가 이제 안 오기 때문에 마지막 영상은 이렇게 라이브로 남겨요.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요번 한 주 이제 시작이니까 또 화이팅 해봐야죠. <laughs> 라이브와 더빙이 오늘 섞여서 나갈 겁니다. 여러분. 뭐 이유 없는 무덤 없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요렇게 탔고요. 옆에 이제 영상 올라가요. 예, 요렇게 탔고요. 제가 요즘 매출 얘기는 별로 안 하잖아요. 예. <laughs> 뭐 할 이유가 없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방식, 또 제가 생각하는 방식, 제가 타는 방식과 많이 이제 편리하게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그냥 재미삼아서 봐주시면 되죠, 뭐. <laughs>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오늘 역시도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집에 가서 푹 쉬시고 화요일 날 또 힘나는 모습으로 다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끝. <laughs>
다 되어가 난 신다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